안녕 친구들! 회차를 거듭할수록 화제가 되며 인기를 얻고 있는 몬카트! 몬카트 분석 영상 오늘의 등장인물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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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몬카트의 주인공 진 헤이스트입니다. 기사가 되겠다는 꿈을 품고 누구보다 뜨거운 의지로 꿈을 향해 나아가는 주인공 소년 진 헤이스트. 진 헤이스트는 라토나타운 몬카트 센터에서 일을 거들면서도 줄곧 몬카트 기사의 꿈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.
다 됐어요. 멋진 기사가 되는 것. 그게 바로 내 꿈이야.
진은 밝고 유쾌한 성격으로 깊게 생각하기보다는 직감을 믿고 행동하는 타입이지요.
아이고, 황송해라. <laughs> 이거야. 찌릿한 이 느낌. 내가 네 파트너야.
또한 정의감이 강하고 약한 사람이나 곤경에 빠진 사람에게 늘 도움을 주려고 하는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
저기요, 무슨 일이에요? 뭐야, 또 너였어? 곤경에 처한 사람을 돕는 건 기사의 의무.
우와, 저도 착한 마음을 가져서 주인공 될래요.
이 엠박사도 동참하겠습니다. 하하하하! 진은 몬스터 드라카를 얻은 이후로 늘 다투기만 하지만 알고 보면 기사의 꿈을 함께 이뤄갈 소중한 친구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바보 도마뱀아! 너랑 함께라면 난 세계 제일의 몬카트 기사가 될 자신이 있거든.
사실 진은 전설의 몬카트 기사 카이트의 아들로 아기 때 카이트의 친구이자 로라의 아버지인 노르에게 맡겨졌지요.
전설의 기사로 불리던 남자. 우리 아들 잘 부탁하네.
진의 몬소드인 드래곤 헤드는 바로 전설의 기사이자 아버지인 카이트의 몬소드로 진이 물려받게 된 것입니다.
내가 너에게 준 그 몬소드는 그때 서킷에서 발견한 카이트의 유품이란다.
진이 전설의 기사 카이트의 아들이었다니 대박이에요!
진은 과연 전설의 몬소드로 카몬 왕국을 구할 수 있을까요? 자, 몬카트 분석 영상 오늘의 주인공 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앞으로 전개될 진과 드라카의 몬카트 경기가 궁금하다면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채널 EBS 본방사수 필수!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여러분, 빠이빠이!